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버들스에서 유통하는 네이처스 퀀텀 텀블러에 대한 알칼리 시약 테스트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은 식약처에서 요구하는 약 알칼리인 7.4에서 8.5 pH를 유지하여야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산성화가 진행되고 급속도로 노화 또는 각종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먹는 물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떤 물을 마시느냐에 따라서 우리 몸은 건강을 유지할 수도 있고 해칠 수도 있습니다. 네이처스 퀀텀 텀블러는 어떠한 물이든 넣고 잠시 흔들어서 마시기만 해도 우리 몸이 요구하는 약 알칼리 물인 건강한 물을 마실 수 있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과연 퀀텀 텀블러 네이처스 물은 알칼리로 변하는지 안 변하는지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말씀해 주신 기다렸던 기자와 개간 나오고 이제 주인공은 정도 서울에 넣어서 다른 대본
지금 여기에 보면 네이처스 텀블러 안에 이렇게 바이오 볼이 들어 있습니다.
엔진이 그래가지고 미국이 보수적인
요거는 알칼리 물로 바뀌게 하는 거고요. 여기 볼에서 물을 넣고 흔들어 보시면 우리 몸이 요구하는 그 미네랄, 그 마그네슘, 칼슘, 칼륨, 나트륨 등 그런 이온 미네랄이 용출됩니다.
그 최대한 우선 신기한 너무 그 논리가 있다고 미국은 마시고
그래서 건강한 물을 마실 수 있게 되고요. 거기에 퀀텀이라는 에너지가 들어가 있는 그런 물이 되는 것이고, 그 물을 마셨을 때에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미국 소스 미국이 사람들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식약처가 요구하는 약 알칼리인 그런 물을 우리가 매일 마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늘 보면 열심히 일부러 이런
그것이 정말 그런지 안 그런지에 대한 실험을 할 것입니다.
시간
여기는 제가 정수기 물을 이렇게 떠놨는데요. 이 정수기 물과 퀀텀에서 나오는 이 텀블러, 네이처스 텀블러 물이 정말로 어떤 물로 변하는지에 대한 실험은 여기에 포비돈이라는 우리가 이제 상처가 났을 때
그런 좀 가지고. 이 전혀 몰랐다. 그러면 아, 교수님이 대단하십니다. 그 당시 어려웠어요.
바르는 그런 약입니다. 빨간 약, 여러분들 아시죠? 이거는 산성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알칼리 테스트 시약입니다. 그래서 알칼리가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한 그런 실험을 할 때에 이거를 떨어뜨리면 물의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들을 교수님 돌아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수기 물을 한번 일단은
소비의 민폐 아닙니다. 아니구나. 그냥 바로 실패합니다.
요 컵에다가 따르고
우리나라였으면 예를 들면 뭐 일부 집이 남산인데
여기에다가 포비돈을 한 두 방울 정도 이렇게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너 이제 나와. 얼른 엎드려 뻗. 괜찮으십니까?
자,
지금이라도 군대가 떨어지지 않죠.
포비돈을 이렇게 떨어뜨렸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불그스름하고 그렇다는 것이 보일 겁니다.
더
요거는 이제 우리 몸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산성화로 변한다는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몸이라고 생각할 때에 주사기 바늘로 한 20mm씩 일단은 동일하게,
닦으면서 일단 론스타트의 Blue Baby, 제니시안의 The Other Side of the Sun.
자, 20mm씩 정확하게 이 컵에다가 넣어서 실험을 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두 군데 모두 이렇게 20mm씩 이렇게 넣고요. 요거는 이제 네이처스 텀블러 알카리 물인데요. 이건 정수기 물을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넣어서 흔들어 놓은 것입니다. 자, 여기 통에, 중간 통에 이렇게 붓고, 자, 정수기 물도 동일하게 여기에다 붓고, 주사기 바늘로 30mm씩 한번 이 두 곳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물을 마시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그랬잖아요. 먼저 자, 정수기 물을 30mm를 먼저 여기 첫 번째 컵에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물을 마시면 이렇게 산성은 알카리로 약간씩 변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물을 마시는데 매일 우리가 모르고 마시잖아요. 정수기 물을 그냥 일방적으로 마실 것인데, 그 물을 마실 때 산성화된 몸은 조금씩 변하기는 변해요. 그렇지만 미네랄이 없는 물을 먹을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역삼투압 정수기는. 그리고 색깔은 이렇게 약간 연하게 되긴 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똑같이 네이처스 텀블러 물을 30mm씩, 자, 똑같이 30mm를 짜서, 자, 30mm를 여기 넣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퀀텀 텀블러 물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이시나요? 확연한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내가 좋은 건강한 물, 알칼리 물을 먹었을 때 내 몸은 이렇게 산성화된 물이, 산성화된 체질이 알칼리로 변한다는 사실을 여기서 우리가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 이제 퀀텀 네이처스 텀블러 물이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정수기 물입니다. 똑같이 이것도 자, 20ml씩 정수기 물부터 자, 20ml씩 정수기 물을 여기다가 이렇게 따르고요. 자, 그 다음에 텀블러, 퀀텀 텀블러 물을 자, 20ml씩 동일하게 여기를 넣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과연 이 물이 정수기 물과 우리가 이제 퀀텀 텀블러 물을 이렇게 시약을 떨어뜨렸을 때에 과연 반응 정도는 어떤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한 방울씩, 아니, 두 방울씩 떨어뜨려 볼게요. 자, 첫 번째 정수기 물에다가 자, 시약을 두 방울씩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떨어뜨렸습니다. 예, 약간 변하죠? 예, 보시면 약간 푸르스름하게 변했습니다. 한 6.0에서 6.6 정도 pH를 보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동일하게 두 방울 자, 이렇게 떨어뜨렸습니다. 여러분, 이 보이십니까? 자, 이 보라 색깔로 변했죠. 어떤 시약은 이제 진한 게 그 푸른 색깔로 보이기도 하는데, 예, 알칼리 시약에 따라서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만 보라 색깔로 변하는 게 많습니다. 자, 보라 색깔로 변했어요. 여기에 실험 테스트 종이가 있는데요. 예, 보시면 우리 몸이 요구하는 건 7.6에서 7.4에서 8.5 pH라고 그랬잖아요. 여기에 지금 녹색으로 보입니까? 여러분들 파란 색깔로 보입니까? 아니죠. 이게 자세히 보면 보라 색깔이에요. 8.5 정도, 예? 8.5 정도의 그러한 pH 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퀀텀 텀블러에 있는 물은 그 pH 알칼리로 pH 8.5, 7.6에서 8.5 정도 유지하는 물로 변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실험을 통해서 알 수가 있겠고, 정수기 물은 녹색으로 약간 변하긴 했는데 한 6.6, 그러니까 산성이죠. 산성물을 뜻하는 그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즘 정수기들이 뭐 옛날처럼 그렇게 완전 역삼투압 방식의 정수기를 너무 이게 말이 많고 탈도 많고, 그 80년대 이후 그 정수기가 나오면서 역삼투압 방식의 정수기를 물을 먹고 뭐 각종 암이 됐든지 피부병이 됐든지 그 다음에 뭐 위염이 됐든지 염증이 많이 발생됐다는 사실을 이 방송을 통해서도 우리가 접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알칼리 물을, 좋은 물을 먹어야 되는데 그 속에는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네이처스 텀블러 물은 그러한 우리가 요구하는 알칼리인 7.4에서 8.5 pH를 유지할 수 있는 물로 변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거기에 각종 다량의 미네랄을 이온 용출하여서 우리 몸이 필요한 그런 미네랄을 섭취할 수 있는, 음용만 해도 섭취할 수 있는 그런 물을 매일 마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수기 물은 어디든지 있으니까 이 텀블러 하나만 가지고 다니면서 어디든지 물을 넣고 흔들어 먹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한 박스 구성은 이렇게 그 안에 들어가는 필터가 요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6개월에 한 번 정도 가는 건데요. 요 세 개 정도가, 세 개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네이처스 컵, 텀블러 컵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텀블러를 여기다 넣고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케이스가 하나씩 들어 있습니다. 케이스 색깔은 남색, 검정, 핑크 색깔도 있고요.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잘 나가는 색깔은 그 남색이나 금색 위주로, 여성들은 핑크색도 많이 선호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 물이 이제 알려지고부터 굉장히 많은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데, 실제로 이거를 우리가 이제 저녁에 밥을 할 때라든가 쌀을 씻어 가지고 이 물을 흔들어 가지고 넣기만 하면 밥맛이 완전히 달라지고요. 또 반찬할 때도 이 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돼지고기를 삶거나 각종 고기를 삶을 때에 이 물을 넣고 삶게 되면 잡내가 나질 않아요. 너무 신기하죠. 그래서 모든 음식에 우리가 이 텀블러, 네이처스 텀블러 물로 사용하면 건강한 식단을 차릴 수가 있고, 또 식물에 이 물을 주게 되면 식물이 너무 잘 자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무실에 식물을 이제 키우고 있는데요. 식물이 이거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참, 마음이, 남자가 무슨 식물을 심겠습니까마는 참 그 기르다 보니까 참 애착이 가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물을 먹고 잘 크는 모습을 보니까. 그전에는 이제 식물을 키우면 꼭 겨울 되면 다 죽거든요. 근데 이 몇 년이 지나도 지금 너무 지금 쌩쌩하게 잘 자라고 있는 것이고, 특히 동물들, 이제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이 물을 주게 되면 동물의 냄새도 잡내도 이제 제거하는 그러한 역할에 도움을 주는 그런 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네이처스 텀블러 약알칼리 실험을 해 보셨는데요. 대단한 그런 제품이 나왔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29몰 엑츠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그 몰이 있습니다. 29몰에 요것도 이제 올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 앞으로 많은 애용을 해주시고 건강한 물을 통해서 또 건강 유지하면서 돈도 벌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